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역대상 십이 장 말씀 듣습니다. 찬송 예수는 나의 힘이요 구십삼 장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역대상 십이 장 말씀 듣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고 좌우 손을 놀려 물매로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이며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아의 아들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브온 사람 곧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시엘과 요하난과 그데라 사람 요사밧과
엘루새와 여리못과 보아랴와 스마랴와 하룹 사람 스바댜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잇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브암이며
그돌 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댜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앗대요 일곱째는 엘리, 에리요
여덟째는 요하난이요 아홉째는 엘사밧이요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막반내라.
이 갓 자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나 백부장이요 그 작은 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 강물이 모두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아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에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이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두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이니 다 므낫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육천팔백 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칠천백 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사천육백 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삼천칠백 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이십 명, 이십이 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삼천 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이만 팔백 명이요.
므낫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만 팔천 명이요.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 이백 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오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천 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삼만 칠천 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이만 팔천육백 명이요.
아설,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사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십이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에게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서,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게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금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역대상 십이 장에서는 예, 이제 다윗이 예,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그런 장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처음부터 다윗이 이렇게 어, 어, 이 영광을 받은 것이 아니라 어, 다윗이 어, 음, 이 사울이 에, 사울에게 눈에 띄어서 어, 전쟁에 함께 나가 여러 공을 세울 때 에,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다 이 소리를 듣고 사울이 에, 다윗을 에, 시기하여서 어, 죽이려 하였죠. 에, 그래서 이 다윗은 어, 계속 이 자기의 왕을, 자기의 장인을 피하여서 광야로 도망가고 어, 광야에 숨어 살았습니다. 광야에 숨어 살 때 성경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이 다윗에게로 왔냐면 어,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작은 어, 정말 미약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이 다윗이 이 다윗에게 처음 다윗에게로 온 사람들이 특별한 사람이었죠. 예, 어떻게 특별한 사람이었냐면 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아, 또 마음이 원통한 자가 그에게로 모여서 그들의 왕이 아니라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예, 이들을 예, 배척하지 아니하고 이들을 잘 보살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복을 주시고 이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져서 오늘은 이렇게 많은 이들이 다윗에게로 몰려온 것이지요.
그래, 교회도 어, 처음 어, 개척할 때는 어, 늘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이 교회에 나오죠. 그들을 잘 보살피면 예, 또 어, 어, 여러 사람들이 예, 또 함께 예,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어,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지금은 정말 어, 엄청난 그런 교회가 되었지만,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가 되었지만, 처음에는 천막치고 거기에 술주정뱅이, 예, 또 어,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들이, 병자들이 예, 찾아왔죠. 그러나 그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잘 돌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음, 큰 무리를 이루게 한 것이죠. 그래서 어, 오늘 저는 이 역대상 십이 장을 읽으면서 어, 어, 우리가 어, 작은 것에 충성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큰 것을 맡기신다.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하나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히 여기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어, 그에게 에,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맡긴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도 음, 작은 것을 충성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다윗을 우리 하나님께서 양, 다윗이 양치기 하고 있을 때 그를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그를 택하여서 왕으로 세웠습니다. 하나님, 그때는 그의 형제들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않았고 그의 부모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주셨고, 하나님 그 원통한 자, 또 아버지 하나님 정말 에, 빚진 자들이 그에게 몰려왔을 때 그가 그들을 귀하게 여김으로 아버지 하나님 오늘에 와서는 정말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아버지 하나님 에, 들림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귀히 여기며 아버지 하나님, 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잘 아버지 하나님 어, 어, 그들 잘 대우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큰 것을 맡겨주시는 이것을 우리가 본받아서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하나를 귀히 여기며 우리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 우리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에, 베풀어 주실 것을 에, 좋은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오늘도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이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채워주셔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으니 믿음으로 하늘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며 전하는 복된 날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